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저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해보셨을 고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내 집 한 채만 있으면 노후는 걱정 없다고들 하시지요. 젊어서 고생해서 집 장만만 하면 노후가 든든할 거라 믿으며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믿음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자식 키우고 집 마련하시느라 평생 애쓰셨는데 막상 은퇴하고 보니 집값은 많이 올랐어도 내 지갑은 텅 비어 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집은 분명히 큰 자산입니다. 하지만 집값이 십억 원이든 이십억 원이든 그 집이 매달 용돈을 쥐어주지는 않습니다. 먹고 사는데 필요한 생활비는 여전히 매달 현금으로 나가는데 정작 집 한 채 외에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없다면 노후 생활은 팍팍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집도 있고 부유해 보일지 몰라도 정작 통장 잔고는 바닥이라면 그것은 현금 없는 부자, 곧 집만 있고 현금은 없는 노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의 자산 구조를 보면 전체 자산의 약 팔십 퍼센트가 집 같은 부동산에 몰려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노년층이 집은 있지만 당장 생활에 쓸 현금이 부족한 상태라는 뜻이지요. 그러니 노후에 정말 중요한 건 부동산 자산 자체가 아니라 매달 손에 쥘 수 있는 현금 흐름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강연에서는 왜 현금 흐름이 중요한지, 그리고 부동산만 믿고 계시다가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는지 현실적인 사례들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또한 매달 일정한 수입을 마련해서 노후를 대비한 분들의 이야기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우리 어르신들이 자산 중심이 아닌 현금 흐름 중심으로 노후 재설계를 해야 할 필요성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녀에게 집을 물려주고 월 수입이 없어진 김 어르신 사례. 먼저 한 어르신의 실제 사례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올해 일흔여덟이 되신 김 어르신은 몇 년 전 큰아들 부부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 살던 아들이 이제 부모님을 직접 모시고 싶다며 권유했고, 김 어르신은 고향에 있던 자신의 집을 정리해 그 집을 큰아들에게 증여했습니다. 평생 모은 재산의 대부분인 집을 미리 자식에게 물려준 것이지요. 김 어르신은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은 마음에 본인 생활에 필요한 돈도 크게 요구하지 않고 그냥 아들네 집 한켠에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김 어르신에게 더 이상 매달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원래 고향집은 작은 전세를 놓아 월세 수입이라도 있었지만 그 집을 아들 명의로 넘기면서 당연히 월세 수입도 사라졌습니다. 국민연금을 받는 것도 아니어서 김 어르신 손에 남은 현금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자식 집에서 먹여주고 재워주니 괜찮다 생각했지만 막상 용돈 쓸 돈이 없다 보니 마음이 점점 위축되었습니다. 손주 용돈 한번 제대로 쥐어주기 힘들고 친구 한번 만나 술 한잔 살 여유도 없습니다. 더욱이 재산을 모두 넘겨주고 같이 살다 보니 예전 같지 않은 미묘한 서운함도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서 김 어르신이 조용히 계셔주면 좋겠다는 식으로 아들이 말할 때가 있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눈치를 보며 불편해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재산도 다 주고 온 아버지인데 김 어르신은 그 말을 들었을 때 마음 한구석이 씁쓸했습니다. 내가 눈치까지 봐야 하나 하는 서러움이 들었지만 이미 집도 돈도 다 준 터라 참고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김 어르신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자녀에게 미리 재산을 증여해버리면 노후에 본인이 받을 월 수입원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식 잘 되라고 선뜻 내어준 집이지만 정작 본인은 매달 들어오던 월세 몇십만 원의 소중함을 그제야 실감하게 된 것입니다. 노년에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못하면 자식과 같이 살아도 어깨 펴기가 어렵습니다. 김 어르신은 차라리 집을 팔지 말고 내가 월세라도 받으며 살 걸 그랬다 하고 후회하셨습니다. 자녀 입장에서도 처음에는 좋았겠지만 막상 부모님 생활비를 매번 챙겨드리는 게 쉽지 않아집니다. 결국 김 어르신과 같은 상황에서는 부모도 자녀도 모두 부담스럽고 어려운 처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집은 있는데 생활비가 부족한 박 어르신 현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박 어르신 칠십오 세입니다. 박 어르신은 남편과 함께 평생 맞벌이를 하며 마련한 작은 아파트 한 채를 가지고 계십니다. 겉보기에는 본인 소유의 집도 있고 자식들도 다 출가시켜 경제적으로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생활을 들여다보면 사정이 다릅니다. 남편분은 몇 해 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자기 가정을 꾸리느라 바빠 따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박 어르신 부부는 국민연금도 오래 불입하지 못해 지금 박 어르신이 받는 연금은 한 달에 몇십만 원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 집은 있어도 매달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박 어르신은 현재 그 아파트에서 혼자 사시는데 월 고정수입은 기초연금과 얼마 안 되는 연금뿐이라 매달 쪼들리는 살림입니다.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박 어르신은 하루 두 끼로 식사를 줄이기도 하고 전기요금을 절약하려고 여름에도 선풍기로 버티고 겨울에는 난방을 최소한으로 합니다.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가 나올 때마다 한숨을 쉬고 병원에 가야 할 일이 생길까 걱정부터 앞섭니다. 병원비가 무서워서 작은 통증은 참아 넘기는 일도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자식들에게 손 벌릴까봐 눈치가 보여 박 어르신은 자녀들에게도 어려운 내색을 잘 못합니다. 멀리 사는 자녀들이 가끔 용돈을 보내주기도 하지만 박 어르신은 혹시나 자식들 경제 사정이 나빠질까봐 마음 편히 쓰지도 못합니다. 은행에 모아둔 돈도 거의 없고 가진 재산이라고는 오로지 본인이 살고 있는 집 한 채뿐인 상황입니다. 내 나이에 집을 팔 수도 없고 팔면 갈 데도 마땅치 않고 그냥 조금 아끼며 살면 되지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매달 통장에 잔고가 바닥을 칠 때마다 막막함을 느낍니다.
집값은 많이 올라 주변에선 자산가라고 볼지 모르지만 정작 박 어르신 본인은 필요한 생활비조차 충분히 쓰지 못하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듯 집은 있지만 생활비가 없는 노년은 외형과 속내용이 다릅니다. 어렵게 장만한 내 집 덕분에 노후가 편할 줄 알았는데 정작 집은 밥을 대신 먹여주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박 어르신은 실감하고 계십니다. 현금 수입 없는 노년이 겪는 고립감과 무력감. 박 어르신의 이야기는 경제적 어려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매달 고정 수입이 없는 노년의 삶은 정서적인 어려움으로도 이어집니다. 박 어르신은 요즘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꺼려집니다. 모임에 나가면 식사값이나 차비 등이 드는데 주머니 사정이 어려우니 약속 자리를 자꾸 피하게 됩니다. 예전에 친하게 지내던 이웃들과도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용돈이라도 넉넉하면 친구들과 가끔 점심도 먹고 취미 생활도 할 텐데 지금은 돈 걱정에 그런 일상을 즐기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박 어르신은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고 점점 사회와 단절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또한 돈 걱정은 마음의 여유를 앗아가 버립니다. 박 어르신은 밤에 누우면 앞으로 몇 년은 이 돈으로 버틸 수 있을까 계산해보곤 합니다. 예상치 못한 큰돈 들어갈 일이 생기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에 쉽게 잠이 오지 않습니다. 특별히 하는 일 없이 집에만 있다 보니 무기력감도 몰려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오늘도 뭘 하나 싶고 삶의 활력이 점점 사라집니다. 사실 이런 고립감과 무력감은 박 어르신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변에 현금 수입 없이 지내는 많은 어르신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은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정신적 우울감으로까지 번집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없으면 매달 불안과 싸워야 합니다. 혹시 내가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내일 당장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들이 노년의 일상을 짓누르게 됩니다. 결국 현금 흐름이 없는 노년은 경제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위태로운 외줄타기와 같습니다. 매달 현금 흐름을 확보한 대비 사례들. 반면에 노후를 대비해 매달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 둔 분들은 앞서 살펴본 경우와 아주 대조적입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현명하게 준비하신 사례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주택연금을 활용한 이 어르신 사례. 일흔둘의 이 어르신은 서울에 아파트 한 채를 갖고 계십니다. 몇 년 전 은퇴할 때 이 어르신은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집을 팔지는 않고 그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에 가입하기로 한 것입니다. 주택연금은 나라에서 보증하는 제도로 집을 담보로 맡기면 평생 혹은 일정 기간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어르신은 집값이 꽤 나가는 편이라 주택연금을 통해 매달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지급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집은 자신의 이름으로 그대로 두고 거주도 계속하지만 그 집을 담보로 은행에서 매달 생활비를 받는 셈입니다.
이 어르신은 주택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부터 생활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아껴 써야 한다는 생각에 장보기나 병원 가는 것도 망설였지만 지금은 매달 안정적인 생활비가 들어오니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월급처럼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으로 공과금도 제때 내고 식료품도 미리미리 살 수 있습니다. 이 어르신의 자녀들도 부모님이 생활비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니 마음이 놓인다고 말합니다. 처음에 자녀들은 집을 담보로 돈을 받는 것에 대해 걱정했지만 설명을 듣고 보니 부모님이 계속 집에도 사시고 돌아가신 후 집 처분 대금에서 정산하면 되는 안전한 제도라 안심했습니다. 이 어르신은 주택연금을 들어보니 내 집이 비로소 나를 먹여 살리는구나 싶다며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몸소 느끼고 계십니다. 이. 임대 수익을 통한 최 어르신 사례. 일흔네 살의 최 어르신은 남편과 함께 살던 단독주택을 조금 특별하게 활용하고 계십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고 부부만 남자집 이 층 방 세 개가 비어있게 되었습니다. 몇 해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나자 최 어르신은 빈 방을 그냥 놀릴 게 아니라는 생각에 이 층 일부를 세입자에게 임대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침 근처 직장에 다니는 젊은 부부가 방을 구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 층 공간을 저렴한 월세로 내주었습니다. 그 결과 매달 약 오십만 원의 임대료 수입이 생겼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최 어르신에게는 생활의 숨통이 트이는 돈입니다. 이 임대 수익으로 관리비와 공과금을 충당하고 남는 돈으로는 병원비나 경조사비도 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인 도움도 크지만 그보다 심리적인 변화가 더 컸습니다. 집에 새 들어 사는 젊은 부부와 왕래하며 지내다 보니 오히려 집안의 활기가 돌았습니다. 예전엔 혼자 사는 게 쓸쓸했는데 이제는 이 층에 누군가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든든합니다. 최 어르신은 세입자 부부에게 가끔 반찬도 나누어주고 대신 젊은 부부는 무거운 짐을 들어드리거나 인터넷 사용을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임대소득을 얻으면서 동시에 사회적 교류도 얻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고 계신 셈입니다. 무엇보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 덕분에 이제는 통장 잔고가 바닥날까 불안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삼. 연금 수령으로 안정된 정어르신 사례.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은 정어르신 칠십 세입니다. 정어르신은 공무원으로 오랫동안 근무하여 퇴직할 때 공무원 연금과 직장에서 가입한 퇴직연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매달 받는 연금액을 모두 합하면 약 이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젊은 시절 큰돈 모으겠다고 무리해서 부동산 투자나 사업을 한 적은 없지만 대신 꾸준히 연금제도에 가입하고 연금보험도 하나 들어둔 덕분에 은퇴 후에도 월급처럼 나오는 돈이 생긴 것입니다. 정 어르신 내외는 이 연금 수입으로 매달 생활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큰 돈을 쓰지는 못해도 기본적인 생활비, 병원비, 용돈 지출 정도는 연금 안에서 해결됩니다.
이 덕분에 자녀들에게 손 벌릴 일도 없고 혹시 집 수리비 같은 임시 지출이 있어도 연금 통장에서 조금씩 모아둔 돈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같은 연배 친구들은 집값 걱정에 이것저것 팔기도 하고 다시 일자리를 찾기도 하지만 정 어르신은 연금 덕분에 마음 편히 지낸다고 말합니다. 매달 현금 흐름이 있으니 소비 계획도 세울 수 있고 남는 시간에 봉사활동이나 취미생활도 즐길 마음의 여력이 생긴 것입니다. 특별히 부자가 아니어도 노후에 매달 수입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정 어르신 사례가 보여줍니다. 이렇게 주택연금, 임대소득, 연금 수령 등으로 노후를 준비한 분들은 공통적으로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자산 자체의 크기보다 생활을 지탱해주는 안정적인 현금 수입이 있을 때 비로소 노후가 든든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금 흐름은 경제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과 삶의 활력도 함께 가져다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년기 생활비와 비상자금을 위한 현금 유동성 확보. 지금까지 사례들을 통해 매달 생활비로 쓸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노년기에 왜 현금 유동성이 특히 필요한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때 바로 쓸 현금이 있느냐 없느냐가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첫째로 필수 생활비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발생합니다. 먹고 사는 데 드는 식비, 집에서 나가는 전기료 가스료 같은 공과금, 정기적으로 드는 약값이나 병원, 진료비 등은 매달 빠져나가는 돈입니다. 아무리 아껴 써도 완전히 없앨 수 없는 비용들입니다. 젊을 때처럼 소득이 있는 게 아니라면 이러한 고정생활비를 대체 어디서 마련할지 노년에는 늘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비상 상황에 대비할 자금이 꼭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갑작스러운 의료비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예기치 않은 큰 수술이나 입원이 필요한 경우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의 돈이 한꺼번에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에 큰 고장이 나거나 예를 들어 보일러 교체 같은 예측 못한 수리비가 들 때도 있습니다. 혹은 자녀나 손주들에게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겨 일시적으로 금전적 도움을 줘야 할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비상 상황에서는 곧바로 쓸 수 있는 목돈, 즉 현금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으로 집은 이런 때 큰 도움이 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집을 판다면 모를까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집 한 채를 하루아침에 현금으로 바꾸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팔더라도 시간이 걸리고 그동안 대처를 못하면 큰일이겠지요. 결국 노년의 필수 생활비와 비상자금을 위해서는 손쉽게 꺼내 쓸 수 있는 현금 자산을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갑자기 아파도 제때 치료를 받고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겨도 최소한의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 적당한 현금 비축과 월 현금 흐름이 없다면 작은 사고나 질병에도 생활 자체가 흔들릴 위험이 커집니다. 자산보다 생활 가능한 월 현금 흐름 중심의 재설계 필요성. 이제 결론적으로 노후 재무설계의 중심을 자산 보유에서 현금 흐름 확보로 바꿔야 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모아온 집이나 땅 같은 자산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자산을 활용해서 어떻게 매달 생활할 돈을 만들어낼 것인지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어도 현금이 없으면 노후 생활이 불안정합니다. 그러니 만약 아직도 내 집 한 채면 됐다는 생각만 가지고 계시다면 거기에 반드시 매달 얼마의 현금이 들어오는가를 함께 생각하셔야 합니다. 은퇴 후에는 자산의 유동성, 즉 필요할 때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고령사회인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많은 어르신들이 유동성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대열에 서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내 자산을 현금 흐름 측면에서 재점검해야 합니다. 현금 흐름 중심의 재설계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간단히 말해 내가 가진 자산을 가지고 월급처럼 들어올 수입원을 만드는 방향으로 계획을 짜보는 것입니다. 이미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몇 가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주택연금에 가입해서 평생 연금을 받을 수 있고 거주 공간이 여유가 있다면 일부를 임대해서 월세 수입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과감히 주택을 크기 줄여서 downsizing, 남은 돈을 은행 예금이나 연금보험 등에 넣어 이자나 연금으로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현금을 한 곳에 묵혀두기보다는 금융상품이나 투자로 나눠 매달 이자나 배당 수익이 나오게 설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람마다 상황은 다르지만 핵심은 하나입니다. 바로 매달 내 손에 쥐어지는 돈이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재설계를 위해서는 가족들과의 소통과 계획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전통적인 부모 세대는 자식 잘 되라고 본인 노후 자금을 희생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내 노후를 내가 안정적으로 보내는 것이 결국 자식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는 길이기도 합니다. 자녀들과 솔직하게 상의해서 주택연금 가입이나 자산 활용에 대한 이해를 구해보십시오. 대부분의 자녀들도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힘들게 버티시기보다는 차라리 자산을 활용해서라도 편안하게 지내시길 바랄 것입니다. 또한 정부나 금융권의 노후 지원 제도들도 적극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보증하는 주택연금, 각종 연금 상품, 노인을 위한 소득공제 혜택 등은 어르신들의 현금 흐름을 돕기 위한 장치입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손해이니 가까운 금융기관이나 국민연금공단, 시니어 상담센터 등에 문의해서 필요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집은 자산일 뿐이고 현금이 곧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노후의 안정은 가지고 있는 집의 크기나 숫자가 아니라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큰 부동산을 자녀에게 남겨주는 것도 중요할지 모르지만 그보다 먼저 내가 남은 생을 경제적으로 여유있고 존엄하게 지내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러려면 가진 자산을 현금 흐름으로 전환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혜롭게 대비하면 집만 있는 불안한 노후에서 벗어나 현금 흐름 있는 풍요로운 노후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계기로 자신의 노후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노후의 행복은 통장 속 현금 흐름에서 나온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